제철 농산물을 보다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전해드리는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 시간입니다. 가을에 나는 천연 보약이라는 별명을 가진 단감이 제철을 맞았습니다. 비타민C가 풍부해 감기 예방뿐만 아니라 피로를 회복하는 데 효능이 있는데요. 일교차가 커지기 시작한 요즘 챙겨 먹으면 좋은 대표 과일이기도 합니다. 지금 한창 제철을 맞은 태추 단감의 효능과 맛있는 요리까지 함께 전해드립니다. 알록달록하게 물들기 시작한 수확의 계절, 가을입니다. 지금 한창 단감 수확철이라 지천이 주황색으로 물들어 있을 줄 알았는데요. 어째 푸른빛을 띠는 감만 보입니다. 아직 제철을 맞으려면 한참은 기다려야 할 것 같은데요. 이게 정말 다 익은 게 맞나요?
다 익은 건 맞고요. 일반 단감은 다 익으면 주황빛이지만 태추단감은 푸르스름하답니다.
이 단감은 일 년 중 지금 이맘때만 먹을 수 있는 특별한 단감인데요.
클태, 가을추, 가을에 일찍 수확하는 조생종 단감입니다.
주황빛이 아닌 푸르스름한 빛을 띠는 특별한 태추 단감. 특히나 지금 수확하는 건 일반 단감보다 껍질이 얇아서 더욱 조심스럽게 수확을 해야 한다는데요. 아삭아삭한 식감과 달콤한 맛이 조화를 이뤄 단감계의 명품이라 불릴 정도로 인기가 높답니다.
태추단감은 껍질이 얇아서 껍질째 먹어도 아주 맛있습니다. 음, 맛있어. 꿀맛이야. 단물이 배보다 더 많은 것 같아.
그래서 사람들이 이 맛을 잊지 못하는 거야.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태추 단감. 지금부터 딱 한 달간 맛볼 수 있는 귀한 과일입니다. 배처럼 과즙이 많아 배단감이라는 애칭으로 불리는데요. 평균 십팔 브릭스 정도로 당도가 높고 과즙이 풍부하며 과육도 부드러워서 아삭아삭한 맛이 인기 만점입니다. 한 번 먹어본 사람은 그 맛을 잊지 못해 일 년을 기다린다는 말이 나올 정도라고 하는데요.
달콤하고 신선하고 그 껍질도 얇고 맛있네요.
그냥 단감은 먹어봤는데 이 단감은 지금 처음 보는데 맛있어 보여요. 뭐 깎아서 먹으면 가을에 이만큼 맛있는 뭐 과일이 없잖아요.
태추단감은 일반 단감과는 고르는 방법이 살짝 다른데요. 일반 단감은 주황빛을 띠지만 태추단감은 초록빛을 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수확기가 되면 검은 점이 생기고 그물 모양으로 표면이 갈라지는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이런 현상이 나타났을 때가 당도가 최고조에 오른 상태라고 합니다. 태추단감은 수분이 많다 보니 실온에서 보관하면 쉽게 물러져 버려 아삭한 식감을 잃게 되는데요. 꼭지를 제거하고 밀봉한 뒤 냉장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아삭한 식감과 달콤한 맛으로 입맛을 사로잡는 태추단감, 영양 성분도 풍부한데요.
감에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씨는 체내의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피로 해소와 면역력 증진을 돕습니다. 일교차가 심한 환절기에 제철 과일인 단감 섭취는 감기 예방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단감, 하루 한두 개만 먹어도 비타민C 하루 권장량을 채울 수 있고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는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단감의 껍질에는 활성산소 억제에 도움을 주는 페놀 성분이 풍부한데요. 껍질까지 함께 먹을 수 있는 단감 견과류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단감부터 손질을 하는데요. 깨끗하게 씻은 다음 물기를 제거하고 동그랗게 뚜껑을 잘라 속을 파냅니다. 파낸 단감 속에서 씨와 하얀 심을 제거하고 잘게 다져줍니다. 호두는 삶은 뒤 찬물에 식혀주는데요. 이렇게 한 번 삶아야지만 호두 특유의 떫은 맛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물기를 제거한 호두를 마른 팬에 타지 않을 정도로 볶아주고요. 호두 외에 나머지 견과류도 마찬가지로 볶아줍니다. 볶은 호두와 견과류를 식감이 어느 정도 느껴질 만큼 적당한 크기로 다져줍니다. 너무 많이 다지면 씹히는 맛이 덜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다진 단감속과 손질한 호두와 견과류, 그리고 꿀, 구기자 가루, 계피가루, 소금을 넣고 섞어주면 소가 완성이 되는데요. 이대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네요.
속을 파낸 단감에 준비한 재료를 가득 채워준 다음 평평하게 눌러줍니다. 이대로 찜기에 올리고 뜨거운 수증기에 십 분 동안 맛있게 쪄내면 오늘의 요리 완성입니다. 수확의 계절, 가을에 만나는 영양만점 단감 견과류찜. 달콤한 맛이 배가 된 단감에 한번, 오독오독 씹히는 견과류의 건강한 맛에 두 번 반하게 된다죠. 온 가족이 함께 먹기 참 좋은 간식입니다.
바람이 서늘하게 부는 계절에 찾아온 제철 단감으로 환절기 면역력 챙겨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달콤한 맛으로 입맛을 유혹하는 태추 단감으로 면역력 챙겨보세요. 지금까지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였습니다.